감사합니다. 예, 어, 이 다음 곡을 위해서 저희 밴드분들 또 세팅하는 동안 어, 제가 제 입대를 하고 나서 제가 입대하기 전에 어, 몸무게가 오십구 킬로그램에서 육십 킬로그램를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저희 몸무게가 칠십사 킬로그램. 군대 입대를 하고 십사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쪘습니다. 근데 뭐, 어, 제 주위에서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야, 너는 약간 슬림한 게 더 괜찮은 것 같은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나중에 전역을 하고 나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군대에서는 일단, 어, 저희가 삼시세끼를 잘 챙겨 먹고요. 또 피엑스에 맛있는 게 많이 팝니다. <laughs> 저쪽에 가시면 피엑스가 있죠. 어, 맛있는 게 굉장히 많이 팔아요. 어, 생전에 잘 먹지도 않던 그 치킨 피자, 그리고 냉동식품, 그리고, 어, 몸에 안 좋은 컵라면을 엄청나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이 좀 많이 붙긴 했는데, 어, 좀 그래도 건강미 있으니까, 어, 또 군대에서 사실 뭐 저희 뭐 작업도 많이 하고, 어, 가끔 뭐 잡초도 뽑지만 <laughs> 이렇게 뭐 잡초도 뽑으려면 이렇게 근력이 있어야 돼요. 네, 엄청난 지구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또 건강미 있는 또 몸으로 이렇게, 어, 군생활 하는 게 좋지 않나 싶어서 좋게 좋게, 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준비 다 되셨나요 혹시? 준비 다 되셨나요? <laughs> 어, 지금 시간이 말이죠. 어, 네 시, 어, 육 분을 지나고 있네요. 일단 천천히 서시부터, 어, 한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세요. 서시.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공사운영본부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너 내가 했던 그 언덕 풍경 관람객 여러분께서는 아직히 작은 그 열 살 남자 어린이 이지훈 어린이 부모님이 세상을 꿈꾸고 그리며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관람객 여러분들께서는 잠시 주무셔 주십시오.
이제 열 살 남자 어린이 이지훈 어린이를 웰컴존에서 이지훈 부모님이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친구여. 행사 전요원 및 관람객께서는 이지훈 어린이를 찾아주십시오.
때론 다투기도
연두색, 연두색 티셔츠, 파란색 아디다스 배낭을
서로 알 수 없는 오해의 조각들로
잠시 주의를 열 살 남자 어린이
하지만 멋쩍은 미소만으로 너는 내가 되고 나도 네가 될 수 있었던 수많은 기억들 내가 항상 여기 서 있을게. 걷다가 지친 네가 나를 볼 수 있게 저기 저 별 위에 그릴 거야. 내가 널 사랑하는
열 살 남자
볼 수 있게.
관람객 또는 행사 요원들은 가까운 안내소나 행사 요원 연락 주시기 바라며,
너는 내가 되고 나도 네가 될 수 있었던 수많은 기억들 내가 항상 여기 서 있을게. 걷다가 지친 네가 나를 볼 수 있게 저기 저 별 위에 그릴 거야. 내가 널 사랑하는 마음 볼 수 있게 내가 항상 여기 서 있을게. 걷다가 지친 네가 나를 볼 수 있게 저기 저 별 위에 그릴 거야. 내가 널 사랑하는 마음 수 있게.
열 살 남자 어린이 어린이를 보신 분께서는 웰컴존에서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부모님 옆으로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열 살 남자 어린이 이지훈 어린이는 연두색 티셔츠에 파란색 아디다스 배낭을 메고 있습니다.
넌 내가 있던 그 언덕 풍경 속에 아직히 작은 그 마음으로
이지훈 어린이를 보신 행사 전 요원 및 관람객께서는 웰컴존 안내소로 부모님 품으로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꿈꾸고 그리며 말했던 곳. 감사합니다.